오늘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해서 좀 더 특별하게 이제 저희가 뽀뽀즈잖아요.
아, 특별한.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laughs> 아니
드디어 오늘 뽀뽀하는 건가요? 특별하게 뽀뽀를!
이제 이름에 걸맞게 발렌타인데이 이름에 걸맞게 뽀뽀즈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이름에 걸맞게 드디어 오늘 뽀뽀를 하는 건가요? 아니, 뽀뽀즈인데 염색이 한 번만 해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볼에다가. 아니, 아 맞네, 볼에다가 하면 뺨이 되는구나.
<laughs> 아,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만족할게요 오늘. 잠깐만, 둘이서만 뽀뽀하지 말고 스테이에게도 뽀뽀해주라. 하나 둘.
아, 이거 말고.
잠시만, 이게 머리가 지금 정리가 안 됐잖아요. 정리가 안 될 때는 한번 헤드뱅잉을 한 4번 정도 1, 2, 3, 4 하면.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막.
오빠들 왜 이렇게 늙어 보여요? 야, 너 몇 살이야?
너 몇 살이야?
너 몇 살이야?
야, 임마.
야, 인마, 나 때는 말이야!
<laughs> 우리 나이 돼봐라. 어?
내가 우리 나이 때 봐, 마!
죄송합니다. 22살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어제 같은 이제 초콜릿 팩토리에서 약간 하다 보면 누가 왔는지 사실 잊어버려요.
맞아.
이제 그 무대랑 그런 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laughs> 개그도 서슴없이 하다 다 끝났는데 이제 마지막쯤에 이제 저희가 사진을 찍을 때 좀 조명이 꺼져서 뒤까지 보였잖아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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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엄마랑 비슷한 분 연예인이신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맞다, 엄마가 했었지 내가 했지만 <laughs> 하고 그 다음부터 뭔가 낭낭거리는 걸 못 하겠는 거야. <laughs> 그래서
<laughs> 아, 나 그게 확실히 있어. 나는 이틀 다 가족이 다 왔거든. 뭔가 <laughs> 되게 부끄러운 거야.
아, 그래?
다른 날보다. 와, 이거 왜 이렇게 못하겠지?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 콜베 또 해달라고요? 콜베. 아, 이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맞아, 그거
스테이가 진짜 많이 좋아하더라.
스테이가 역시 이런 반전 매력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 그쵸?
맞아. 우리가 언제 이런 섹시한 룩을 해보겠어.
응. 그치, 우리 되게 애기애기한데 딱 봐도 약간 얼굴 10대 같잖아 아직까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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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직 고등학생 같지 않아?
근데 너 진짜 20대 같다 이제. <laughs> 야, 자세히 본 거 되게 오랜만이거든? 야, 진짜 자세히 본 거 오랜만이야.
아, 나 요즘 근데 젊어졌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
아니, 그러니까 그게 뭔 뜻인 줄 알아? 그러니까 한 번 확 갔었는데 다시 돌아왔다는 거야. <laughs> 야, 그러니까 야, 얘나, 아 근데 너 진짜 20대 같다.
아, 덥네.
그래도 어른 같다. 어른 같아. 옛날에 이제 숙소가 달라졌잖아요. 숙소가 달라지니까 이제 숙소에서 이렇게 마주칠 기회가 없단 말이에요. 가끔 놀러 오긴 하는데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세히 볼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마음이 아프네. 왜 엄마가 막 내 언제지? 데뷔 초 때 사진 보고 있는 거야. 아, 이때 이뻤네 이러면서 그냥 딱 나 한번 보여. 아, <laughs> 엄마 이때가 더 나아요 하니까. 아, 이때랑 지금이랑 뭐 느낌은 많이 다르지 이러면서 <laughs> 안 이쁘다고는 안 하더라.
그러긴 해. 우리 엄마도 그래.